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제목으로 계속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28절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선을 이루신다라는 목적입니다. 그 방향이 무엇이냐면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방향이라는 것이죠. 즉 우리 인생에 값진 열매가 맺히고 우리 인생이 옳고 유용하게 되도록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라는 것, 이것을 지금 28절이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는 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29절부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걸 쉽게 이야기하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닮은 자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영광스러운 사람, 근사한 사람, 이것을 만들어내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을 이루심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만드시려고요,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일들을 합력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실까라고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십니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우리 삶에 그 일을 하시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마땅하지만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그 일들을 하시는가, 이러한 원론적인 질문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닮게 하고 왜 영광스럽게 하고 더 나아가 이런 근사한 사람이 되게 하시는가, 이 질문을 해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목적을 이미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만들어진 그 목적 가운데에 이 로마서 8장 28절대로 행하신 하나님의 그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사람이 존재하는가에 대한 그 답을 알면 저와 여러분이 아, 우리가 정말 예수님 닮은 인생, 영광스러운 존재, 근사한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 너무나 확실하구나, 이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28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만들어진 그 이유가 나옵니다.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일이죠. 이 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셔서요, 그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게 하려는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죠. 바로 다스리는 일 자체, 다스리는 그 일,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다스리는 것, 다스리는 일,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라면 굳이 우리를 만드실 필요가 애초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그 일, 그 일은요, 하나님 차원에서 오히려 더 탁월하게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다스리는 일에요, 오히려 불필요합니다. 그 일에 방해될 뿐이라는 것이죠. 그냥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다스리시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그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것, 그것도 분명히 있지만 정말 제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그 다스리는 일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 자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우리이고요, 한 번도 우리가 아닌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실 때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만드셨죠. 바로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존재를요, 알도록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따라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요, 충분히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충분히 알도록 만드셨다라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자로 살도록 만들어 버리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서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저와 여러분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그런 인생 가운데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버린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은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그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그때서야 하나님이 뜻대로 부르심 입은 그러한 자가 아니고요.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뜻대로 부르셨다면 그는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의지와 그 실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으시고 다스림의 일을 주시고 그 사명에서 오는 모든 결과물들이 있죠. 또한 잔해물들이 있고요. 때로는 오물까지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그 다스리는 일에 궁극적인 그 자체의 실력은 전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러한 모든 어떠한 결과물까지도 사용하셔가지고요, 무엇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 이것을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증명을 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로 하여금요, 다스리는 그 일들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는 상황이 무엇이냐? 오늘도 가정에 나아가고요, 학교와 직장과 도시 가운데에서 나아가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냥 우리가 어떤 역할을 맡고 있으니까 나는 아빠니까 남편이니까 가정에서 살아, 이러한 접근이 아니고요. 그곳 가운데에서 다스림의 일들을 하도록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삶들을 살아올 때 늘 경험하는 것이 있습니다. 언제나 힘들다라는 것이죠. 언제나 어려움들을 만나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의도하지 않지만 수많은 고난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상황과 여건들이 우리를 결코 망하게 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지음받은 그 목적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절대 포기하시지 않는 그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떠한 일들이 우리를 망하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그 모든 일들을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유용한 사람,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인생을 살아내는 사람, 근사한 사람, 영광스러운 사람, 이 사람을 만들어내는 일들을 하실 때 이미 창세기 1장에 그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의지를 표현하셨고요. 그 하나님의 의지는 바울 사도를 통하여서 로마서 8장 28절에도 이렇게 거듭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 따라 지었다라는 것은 바로 영원히 책임지시겠다라는 의지 표현이고요. 그 의지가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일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았구나. 하나님 안에 있구나. 또한 더 나아가 하나님 없이는 여전히 살아낼 수 없는 인생이구나. 이것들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무엇이냐? 창세기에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다스리는 그 일을 우리가 나아간 모든 곳 가운데에서 결국에는 경험을 하는데요. 내가 어떠한 일들, 내가 잘나서 그 일들을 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그 일 가운데에 열심을 다하셔서 나 같은 존재를 통하여서도 그곳 가운데 다스리는 일들을 해버리시는 것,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요셉이 그러하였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은 분명히 팔렸습니다. 은 20이라는 값이 주어진 바로 그 팔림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형들이 팔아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언어와 문화와 다른 그런 것들이 다른 곳에 노예로 팔려버렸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그냥 두시지 않고요, 계속해서 그의 인생에 함께 하시면서 모든 것들이 합력해 선을 이루어버리는 일들을 해 가셨습니다. 바로 하나님 닮은 자로서의 그 다스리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해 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구나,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합력해 선을 이루어 버렸구나, 이 사실들을 알아버린 요셉이 자신의 그 처지를요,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팔려버린 것이 아니고 보내심을 받았다. 이러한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러한 인생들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지나온 과정들이 다 기록이 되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 그가 하나님의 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구원 사역들에 동참되어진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나온 과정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을 우리가 안다라는 것이죠. 이때에 동일하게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여 지금 아직 정리되어지지 않는, 이해되어지지 않는 우리의 지난 세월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셉은 그 인생이 성경에서 이제 끝이 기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 이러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이 있었구나라고도 볼 수 있지만요. 그 끝에 이 명확한 사실을 근거로 또 볼 때면 그 삶의 순간순간도요, 이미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오고 있음을, 또한 그 중간의 시점에서 보아올 때도 하나님이 여전히 내 삶의 선을 이루고 계시는구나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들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나온 과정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나온 세월들을 돌아보면 너무나 잘 압니다. 그때에 근데 우리가 이 로마서 8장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혹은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서 또한 어떤 많은 성경의 사건을 통하여서 확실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이 안 미친 것이 없다라는 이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떠나지도 아니하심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계속해서 우리 삶 가운데 있어 왔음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에 그 택하심에 대한 일들을 해 가실 때 우리의 모든 상황이 있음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처하는 오늘 하루의 상황도요, 하나님이 결국에는 내가 너를 만들었어, 내가 너를 택했어, 내가 너로 하여금 계속해서 나를 사랑하게 하는 자로서 너를 이끌어가고 있어. 그래서 너가 처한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나는 모든 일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버릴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오늘 하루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 그리고 그 목적에 대해서 계속해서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 중간에 오늘 하루가 있음을 기억하시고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오늘 학교와 가정과 직장과 도시 가운데에 나아갑니다. 나아간다라는 것은 우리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함께 가시고 함께 그곳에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겪게 되어질 우리 차원에서는 피하고 싶은 그 일마저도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서는 놀라운 일하심의 바로 그런 소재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이러한 일들 피하고 싶지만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났는지를 알지를 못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이 모든 일들을 가지고 나로 하여금 다스리는 그 일들을 할 수 있는 그 인생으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바로 근사한 사람, 영광스러운 사람, 하나님을 닮은 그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드시는 일들을 하시고 그 일들로 말미암아서 세상이 주께 돌아오는 일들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주를 바라보게 하십시오. 오늘도 그 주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도 기도하실 때에 청년들이 복음을 살아가게 하십시오. 먼저는 그들이 복음을 깊이 경험하고 또한 그것을 흘러보내는 그런 다스림의 일들을 하는 청년이 되게 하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미얀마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광신대학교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광신대에서 모든 시설을 관리하시는 관리자분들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또한 그들에게 성실함을 주십시오. 그들에게 체력도 주십시오. 그래서 모든 시설들이 잘 관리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에서 여전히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이 합력함으로 하나님 그래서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